사람들은 교회를 구분하지 못합니다. 그냥 교회라는 이름을 달고 있으면 다 같은 건 줄 알아요. 찬양하고 기도하고 설교하고 이런 예배 형태를 띠고 있으면 그냥 다 같은 교회인가 보다, 다 기독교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단, 사이비 그리고 정통교회를 구분할 필요조차 느끼지 못하지요. 요즘 뉴스에 많이 등장하는 통일교, 그래서 통일교를 기독교와 혼동하게 될까봐 저는 좀 걱정이 됩니다. 통일교는 이단입니다. 문선명이라는 그 교주에 의해서 창시된 이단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단이라고 부르죠. 이름도 길어요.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이라고 부르고 줄여서는 가정연합이라고 부릅니다. 이 문선명 교주가 이제 죽은 이후에는 아내인 한학자가 그 참어머니라는 이름으로 이제 교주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근래에는 정치인들에게 로비한 것 때문에 정치자금법, 청탁금지법 그런 위반으로 구속된 걸로 알고 있는데 나왔는지 그것까지는 제가 잘 챙기지 못했네요. 우리나라에는 이런 통일교 외에도 아주 많은 이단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는 것처럼 신천지도 있고 JMS도 있고 그 외에 정말 수많은 이단들이 있어요. 그런 이단들은 처음에 교회가 시작될 때 우리가 초대 교회라고 부르는 그때부터 존재해 왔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혼란을 겪기도 했고요. 그 이단들에 넘어가기도 했습니다. 그 이단들이 너무 많고 종류가 또 너무 다양하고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를 다 각각 알기는 참 우리가 어려운데, 그 이단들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정통 교리, 우리가 이 이야기하는 성경의 이야기를 자기들 마음대로 변형시킨다는 것입니다. 자기들 멋대로 해석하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서 조금 다른 교리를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다르고 새로운 교리를 만들어낼수록 사람들은 혹해요. 와, 저런 이야기가 있다니 하면서 거기에 넘어갑니다. 그래서 성경에도 보면 그런 사람을 조심하라고 나와 있어요. 성경 이야기를 조금 이제 드려볼까 하는데요. 성경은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어져 있지요. 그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는 기준은 무엇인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신 것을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 성육신을 기준으로 해서 그 전 이야기, 그리고 그 전에 이제 역사들, 오실 메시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이야기가 구약이고요. 신약은 오신 메시아, 예수님의 이야기로부터 시작된 이야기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약은 이제 뒤로 갈수록 이제 후대에 쓰여져 있게 마련인데요. 그런 가능성이 있는데 시기적으로 이제 늦게 쓰여진 책일수록 이단들에 대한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참고로 또 말씀드리면 성경은 시간 순서대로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뒤로 갈수록 후대에 쓰여질 가능성이 있지만 뒤에 있다고 해서 꼭 뒤에 마지막에 쓰여졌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성경이 시간 순으로 되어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떤 순서로 되어 있냐면 구약과 신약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구약은 모세오경이 제일 앞에 있죠. 모세오경은 유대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토라라고 부르는 모세가 썼다고 이야기하는 5권의 책을 말합니다. 그 책이 제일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역사적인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역사서가 나오고 그 다음에 성문서에 해당하는 시가서들이 나오고 그 다음 예언서가 나오게 되죠. 그리고 그 각각의 이제 분류 안에서는 분량에 따라서 이제 순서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길고 가장 많은 분량이 있는 것들이 앞에 나오게 되지요. 신약은 예수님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4개의 복음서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이 이제 가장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역사를 다루고 있다고 볼 수 있는 사도행전이 나오고, 그 다음에 편지들이 나옵니다. 서신서가 나오고, 마지막에 예언서에 해당하는 요한계시록이 배치됩니다. 서신서는 사도 바울이 쓴 편지라고 부르는 이제 바울 서신들이 있고요. 그게 이제 13권이 있는데 그게 앞에 나오고 그 안에서도 이제 분량별로 나누어지게 되고, 그 뒤에는 일반 서신이라고 부르는 다른 사도들이 쓴 편지들이 배치가 됩니다. 그 편지들도 분량에 따라서 이제 나누어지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에 요한계시록이 배치됩니다. 성경이 이렇게 시간 순서대로 이렇게 쭉 배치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이 처음부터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이렇게 쭉 순서대로 읽어나가다 보면 이게 도대체 무슨 이야기인가? 그리고 막 헷갈리게 돼요. 이해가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시간 순서가 이렇게 약간 뒤죽박죽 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볼 때 물론 그냥 쭉 읽어 나가셔도 괜찮죠. 그 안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본다는 마음으로 본다면 상관없겠지만 성경을 좀 시간 순서대로 이야기를 따라서 보고 싶다고 한다면 개요를 좀 살펴봐야 돼요. 그러니까 각 책마다의 개요를 모르면 도대체 이게 왜 이런 이야기를 하는지를 잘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함께교회 유튜브 채널에 보면요, 수요 말씀 스터디를 검색해 보시면 각 책별로 개요를 설명해 놨습니다. 그거를 한번 보시면 아, 이런 이야기를 담고 있구나, 이때 쓰여졌고 이런 이야기를 담고 있구나라는 거를 대략적으로 여러분이 알게 되고, 그렇게 안 상태에서 성경을 보게 되면 쉽게 이해가 되고 재미가 있어요. 그냥 보시는 것보다 좀 그렇게 개요를 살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다시 이단 이야기로 돌아와서 보면 신약의 서신서 중에서 이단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고 이단을 조심하라고 말하고 있는 서신서들이 있는데, 그 서신서들은 말씀드린 것처럼 시기적으로 시간 순서상으로 봤을 때 뒤에 쓰여졌다고 볼 수 있겠지요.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유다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다서에도 이단에 대한 경고를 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유다서가 후대에 쓰여졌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겠지요. 신약의 서신서 중에서도 이제 로마서부터 이제 빌레몬서까지 13권은 바울이 썼다고 했는데, 그 바울이 쓴 편지들의 제목은 바울이 쓴 바울 1서, 2서 이렇게 하다 보면 바울 13서까지 가니까 헷갈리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제목을 받는 지명을 제목으로 삼거나 받는 사람을 제목으로 해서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나오는 일반 서신은 쓴 사람의 이름을 가지고 제목을 붙여놨어요. 유다서, 그렇다면 유다서는 이 유다서를 쓴 유다의 이름을 붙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 이제 문제는 이 유다가 누구냐라는 겁니다. 누가 쓴 거냐? 유다가 도대체 누구냐? 당시에 이제 유대인들은 성이 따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 이름만으로 구분하기 좀 어려워요. 동명이인들이 많이 있었죠. 신약 안에도 등장하는 유다만 해도 여러 명이 있습니다. 가장 유명한 유다는 우리가 알고 있는 가룟 유다가 있죠. 가룟 사람 유다입니다. 가룟이 성이 아니에요. 가룟 사람 유다. 그 유다는 예수님을 유대 종교 지도자들한테 팔아넘겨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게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12 제자 중에서도 유다가 있었어요. 알패오의 아들인 야고보와 형제로 알려져 있는 다대오라는 사람이 유다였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에 스스로 이제 목숨을 끊게 되고, 이 다대오라고 불리던 유다는 그렇게 성경 안에서 두각이 나타나지 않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두 사람은 일단 이 유다서의 저자에서 제외돼요. 그렇다면 누구일까? 우리에게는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이름인데 당대에는 꽤나 유명했던 유다가 한 명 더 있습니다. 그 사람이 누군가 하면 예수님의 동생이었던 유다입니다. 예수님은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낳은 이후에 마리아는 4명의 아들을 낳게 됩니다. 요셉과의 사이에서 낳은 그 4명의 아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예수님 바로 밑에 동생이었던 야고보는 당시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가장 영향력이 있던 사람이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12명의 사도들보다, 12명의 제자들보다 더 영향력이 있던 사람이 야고보입니다. 그리고 막내 동생인 유다도 그에 못지않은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겠지요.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유다서는 바로 그 예수님의 막내 동생인 유다가 저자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단 한 장으로 되어 있는 이 유다서의 1절에 보면 그 자신을 소개하고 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제가 읽어볼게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야고보의 동생인 유다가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 곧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랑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켜주시는 이들에게 이 편지를 씁니다. 라고 밝히고 있어요. 야고보의 동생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차마 예수님의 동생이라고는 하지 않아요. 예수님은 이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의 종이라고 하고 야고보의 동생이라고 자신을 밝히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 유다가, 예수님의 동생으로 알려져 있는 이 유다가 왜 이 편지를 쓰는가? 그 목적은 교회 안에 들어온 몇몇 사람들 때문에 그들을 주의하라고 이 편지를 쓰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 거짓 교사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거짓 가르침을 사람들에게 전파하고 이상한 가르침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현혹되고 이단에 넘어가게 되는 일이 그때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주의하라고 이 편지를 쓰는 것이죠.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믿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을 교묘하게 바꾸는 겁니다. 그걸 흔드는 거예요. 거짓 교사들이 누구인가, 구체적으로 누구인가는 학자들마다 다르게 이야기합니다. 영지주의 이단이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고, 또 율법주의자들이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고, 영성주의 이단이라고 부르는 사람들도 있고, 이 편지만 봐서는 정확하게 우리가 알기는 어렵지만 그 이단들이 들어와서, 그 거짓 교사들이 들어와서 하는 가장 큰 특징은 두 가지였어요. 그들이 나타내는 특징이죠. 그것을 유다서 4절에 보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제가 4절을 읽어볼게요. 몇몇 사람이 몰래 숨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는 그들이 받을 심판을 옛날에 미리 적어놓았습니다. 그들은 경건하지 못한 자들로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방종거리로 만들고 오직 한 분이신 지배자요 우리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들의 특징 두 가지를 볼 수 있는데, 첫 번째 특징은 경건하지 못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방종을 조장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제 구원받은 자들이니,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니 이제 우리 아무렇게나 살아도 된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방종한다는 거예요.
지금도 이제 구원파라고 알려진 이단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우리는 구원받았으니까 이제 우리는 아무렇게 살아도 된다라는 식으로 이야기합니다. 성적으로 타락해도 된다, 괜찮다. 도덕적으로 해이해도 괜찮다 라는 것들을 가르칩니다. 어차피 우리는 구원받았으니까, 어차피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이제 상관없다는 거예요. 두 번째 특징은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다는 겁니다. 이상하죠? 교회 안에 어떻게 예수를 부인하는 자들이 들어올 수 있는가? 다 예수를 주로 고백하는 자들이 모인 것이 교회인데 말이죠. 그들은 입으로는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행동으로, 삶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군데군데 섞여 있게 되니까 사람들이 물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유다는 그들을 가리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인 17절부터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17절부터 19절까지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예고한 그 말을 기억하십시오. 그들은 여러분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마지막 때에는 여러분을 조롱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자기들의 경건하지 못한 욕정을 따라 살 것입니다 하였습니다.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들이며 성령을 받지 않고 본능대로 사는 자들입니다. 아멘. 사도들이 조심하라고 경계했었다라고 이야기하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성경에서도 또 유다서뿐만 아니라 바울 서신에서도 또 베드로 후서에서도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거짓 교사들을 조심해라. 그들의 가르침을 경계해라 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그들이 나타나서 믿음을 따라 경건하게 살아가는 성도들을 조롱한다는 거죠. 자기들은 경건하지 않은 욕정을 따라 살게 될 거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교회 안의 사람들이 혼란을 겪고 분열하게 된다는 겁니다. 사실 우리 안에는 쾌락을 쫓아 살고 싶은 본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안에 있는 본능인데 그렇게 살아가라고 자극한다는 거예요. 야, 너 왜 이렇게 재미없게 사냐? 괜찮아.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마음껏 즐기면서 살아도 돼. 이거 다 하나님이 주신 거야. 누려야 돼. 또 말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예수님이 오신 다음에 언제 오시는데 안 오시잖아. 아직 멀었거나 어쩌면 안 오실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남들 즐기는 것 너도 즐기면서 살아. 왜 이렇게 답답하게 사냐라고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말을 또 혹하지요. 그런가? 내가 너무 바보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건가? 이렇게 살 필요가 없는 건가? 하면서 흔들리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말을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사람들의 말을 따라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의 말을 믿는 것이 아니고 어떤 사람들의 말을 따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사람들은 다 다르게 말하지요. 많이 이야기하는 다수결의 의견들을 따라서 살아야 되는 것 아닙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겁니다. 사람들의 말에 흔들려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오시는 겁니다. 예수님이 경건하고 거룩하게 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살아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흔들려서는 안 되고 혼란을 겪어서도 안 됩니다. 오늘 본문 20절과 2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20절, 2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가장 거룩한 여러분의 믿음을 터로 삼아서
자기를 건축하고 성령으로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면서 자기를 지키고 영생으로 인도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를 기다리십시오. 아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위에 서서 그 믿음을 터로 삼아서 자기를 세우라고 이야기하지요. 다른 것 위에 우리를 세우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 위에 세우는 거예요. 어떤 믿음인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죠. 그 믿음 위에 우리를 세워야 합니다. 영원토록 변함없는 예수 그리스도, 한결같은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 위에 우리를 세워야 합니다. 그래야 흔들리지 않아요. 그래야 요동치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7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 말을 듣고 그대로 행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다 자기 집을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쳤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이다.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서도 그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자기 집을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고 할 것이다. 비가 내리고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치니 무너졌다. 그리고 그 무너짐이 엄청났다. 아멘.
예수님을 믿는 믿음 위에 집을 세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을 믿고 그 말씀 따라 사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십시오. 예수님은 또 마태복음 16장 15절에서 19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물으셨다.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시몬 바요나야, 너는 복이 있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시다. 나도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나는 이 반석 위에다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죽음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믿는 그 믿음 위에, 그 믿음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울 때 죽음의 권세가, 사단의 권세가 흔들지 못하고 이기지 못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믿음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 위에 세워질 때 누구도 흔들 수 없고 누구도 넘볼 수 없게 되는 겁니다. 무엇도 흔들 수 없는 것이죠. 믿음 위에 서십시오. 믿음을 굳게 붙드십시오. 그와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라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말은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은 분명히 있다는 것이고, 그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지키고 살리기에 충분하며 하나님의 사랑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음을 알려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며 그 사랑을 구하고 기다리라고 저자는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8장 38절과 39절에 사도 바울은 강조했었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삶도 천사들도 권세자들도 현재일도 장래일도 능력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이면 충분합니다. 그 무엇도 뺏을 수 없고 그 무엇도 가져갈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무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지금도 거짓 교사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지금도 경건할 필요가 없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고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분별해야 합니다. 가려야 돼요. 조심해야 됩니다. 함께하는 자들과 함께할 수 없는 자들을 우리가 가려내야 합니다. 오늘 본문 22절, 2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2절, 23절입니다. 시작. 의심을 하는 사람들을 동정하십시오. 또 어떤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들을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해 주십시오. 또 어떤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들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동정하되 그 살에 닿아서 더럽혀진 속옷까지도 미워하십시오. 아멘. 우리 안에 일당한 불쌍히 여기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고 구원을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또 차라리 아예 멀리 해야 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잘못되고 왜곡된 가르침에 깊이 빠져 있고 우리를 그곳으로 이끌려고 하는 사람들은 아예 우리가 멀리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어지러운 시대 가운데 지금도 혼란하고 여러 가지 이단들이 판을 치고 우리를 혼란하게 만드는 이 시대 가운데 분별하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우리에게 분별의 영을 주십시오. 우리가 분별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또한 그 가운데서 우리 자신을 지킬 수 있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20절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성령님을 의지하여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를 지켜달라고 믿음 위에 서서 사랑 안에 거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예나 지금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 믿음을 조롱하고 흔드는 사람들이 교회 안팎에 존재합니다. 그런 유혹과 속임수에 흔들리지 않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위에 굳건하게 서십시오. 그 믿음을 붙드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고 그 사랑을 구하고 그 사랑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그것을 위해서 성령님을 의지하여 기도하면서 이 어지럽고 혼란한 시대 가운데 분별할 수 있기를 바라고 우리 자신을 지켜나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24절, 25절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축복을 전합니다. 여러분을 넘어지지 않게 지켜주시고 여러분을 흠이 없는 사람으로 자기의 영광 앞에 기쁘게 나서게 하실 능력을 가지신 분, 곧 우리의 구주이시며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께 영광과 위엄과 주권과 권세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 전에와 이제와 영원까지 있기를 빕니다. 아멘.